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볼 거고요. 함께 볼 말씀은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장 이십육 절까지 보게 됩니다. 십이 장은 제사장들 중에 이제 예루살렘에 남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성벽을 드디어 봉헌하는 이야기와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그들에게 몫을 남겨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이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 손이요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오대 손이요 스가랴의 육대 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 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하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앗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 손이요 이디엘의 육대 손이요 여사야의 칠대 손이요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 <clears throat> 시그리의 아들 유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슬라의 아, 죄송합니다. 구 절까지 읽기로 했죠? <laughs> 네, 제가 계속 보고 있었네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보도록 합니다. 사실은 이제 이름들이 계속 연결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이름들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어제 그 얘기 드렸는데 팔 장, 구 장, 십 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드렸어요. 팔 장 이야기는 말씀에 대한 부흥이라고 그랬고요. 구 장에 대한 이야기는 회개운동, 하나님께 눈물로 나아간 사람들 이야기. 그리고 십 장에 대한 이야기는 언약에 대한 갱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팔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이 지금처럼 이렇게 뭐 느헤미야 말씀 이런 게 아니라 모세 오경을 분명 아마 읽었을 것 같아요. 모세 오경 중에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보았는지 아니면 출애굽기를 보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말씀을 에스라가 낭독을 하고 그 낭독을 하는 것을 백성들이 모두 서서 말씀을 들을 때 에스라와 함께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백성들 사이로 들어가서 그 말씀에 대해서 풀이해 주니 그때 백성들이 통곡하고 울더라. 그 장면까지 나오는 게 바로 팔 장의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구 장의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한 그 통곡 운동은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께 자복하고 그들의 죄뿐만 아니라 그들의 과거에 선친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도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는 장면까지 나오는 게 바로 구 장 이야기. 그리고 십 장에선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이렇게 기도했으니 이제는 이렇게 살겠노라고 결심하는 장면이 나오는 게 바로 십 장입니다. 그러면서 십 장에서 이제는 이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헌물도 이렇게 할 것이고 이렇게 예배할 것이고 이렇게 기도할 것이고 또 이렇게 우리가 살겠노라고 결심하는 장면이 나와요. 순서가 가장 정석으로 가고 있는 거죠. 말씀 들었고 그리고 기도하는데 통회의 눈물도 흘렸고 그리고 결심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장에 옵니다. 그러면 십일 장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말씀 듣고 회개하고 결심한 사람들 중에 자 이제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살 사람 손들어 라고 하는 게 십일 장 일 절이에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예요. 말씀도 들었고요. 기도도 했고요. 그래서 결단도 했는데 정작 예루살렘에 살 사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은혜 받았으니까 이제 여기 살면서 이 황폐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데 앞장설 사람, 그때 아무도 안 나서니까 말짱 도루묵인 거죠.
사실은 이 예루살렘에 산다는 자체가 지금은 이제 뭐 성전도 지어지고 에스라가 개혁운동도 했다고 그러고 성벽도 만들어졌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 성벽은 철옹성 같은, 우리가 잘 뭐 이게 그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어마어마하게 넓고 막 이런 걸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여우가 올라가도, 이게 닷드내가 얘기한 것처럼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만한 그냥 사람들 이 다리 종아리 높이만한 이런 나지막한 성곽을 만든 게 느헤미야의 성읍, 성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이 일 동안 만들었으니 그 높이가 얼마나 높았겠고 얼마나 두꺼웠겠어요. 그냥 이 테두리를 만들어 놓은 게 느헤미야의 성벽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언제 적군이 쳐들어올지도 모르고 그냥 사람이 껑충 뛰어서는 넘을 수 있는 성벽이었을 뿐더러 이 예루살렘 성벽이 회파되고 성전이 회파되고 그 예루살렘 성이 회파된 다음에 먹고 살만한 터전이 만들어지지 않았던 때에 백성들에게 그 생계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곳에 와서 살라고 얘기하고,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초기 정착비도 주질 않았던 거예요. 아까 말했던 십일 장의 하반부에 보면 사실은 그 십이 장 하반부에 제사장의 몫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보면 곡간을 맡긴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노래하는 사람, 문지기들, 그리고 뭐 그 모든 사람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라고 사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사십칠 절 한번 볼까요? 사십칠 절, 십이 장 사십칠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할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레위 사람들에 대해서는 최소한 먹고 살 것을 줘야 된다고 결단까지는 한 거예요. 근데 이걸 누가 줘야 되는 걸까요? 예, 백성들입니다. 어떤 백성들일까요? 예루살렘에 살기로 결정한 백성들이 줘야 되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나 생계도 보장받지 못하는데 내가 와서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내가 번 것의 족족의 십일조를 레위인들이 먹고 살라고 줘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다고 이들에게 초기 정착금을 준 것도 아니고 그들 스스로가 결단하고 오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 아무도 손을 안 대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포기할 만큼, 죄송한 얘기지만 신앙이 매력적이진 않은 거예요.
내가 이걸 다 포기하고 여호와께 우리 어린애들 말대로 올인하고 싶을 만큼 그렇게 예루살렘의 매력적인 성곽도 아니었고 그런 도시가 아니었던 겁니다. 황폐한 땅. 마치 롯과 아브라함을 놓고 이제 믿음의 결단을 하라고 이야기할 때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고 아브라함이 거하고 있는 광야 땅을 바라보고 선택할 때 아무리 봐도 광야보다는 그래도 소돔과 고모라지라고 선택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도 받고 부유해지고 풍요로워졌지만, 그래서 믿음의 결단도 했지만, 말씀도 들었고 눈물로 하루 종일 통회하는 눈물도 흘려봤지만 그래도 사는 건 그렇게 사는 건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십일 장 일 절에 다음과 같이 결정을 합니다. 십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이거 보세요. 백성의 지도자들은 뭐, 누굴 얘기해요? 어차피 이 사람들은 그러려고 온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은 남을 걸 전제로 하고요. 이들은 빼도 박도 못하는 거고, 양 목사는 개척하기로 결심했으니까 개척하는 거고, 근데 개척할 때 같이 갈 사람 손 들어. 근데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죠. 선교사 나가자. 그래 너 나가. 그래 박수 막 쳐줬는데 같이 갈 사람 손 들어. 근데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야. 지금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상황. 그래서 근데 백성의 지도자들은 이미 손 들고 온 사람들이니까 남고, 그런데 이제 니들 아무도 안 남으려고 그래? 그럼 제비 뽑자. 이제 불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십분의 일, 하나님의 숫자니까. 그래서 제비 뽑아 안타깝지만 뽑힌 사람들은 남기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그러니까 그 와중에 아주 소수가 됐는지 다수인지는 알 수 없지만 자원하는 사람들도 나오더라는 거죠. 여러분 어디에 속하실래요? 자 갑시다 그러는데 네 하고 <laughs> 많은 사람이 될 거냐. 자 갑시다 그런데 눈치 보다가도 우리 성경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가서 좀 일 좀 해라 그랬더니 첫째가 절대 안 합니다 라고 나서 뒤늦게 후회하고 갔다. 근데 둘째는 가겠습니다 그러고 안 갔다. 어떤 사람이 옳은 말일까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일은 뭘까? 물론 억지 춘향이라도 그것이 사명으로 감당하고 있는 사람 하나님이 막 뭐라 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흡족하지는 않겠죠.
신앙생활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자원이라는 단어. 기도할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물을 드릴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 드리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누군가 헌신을 결단하고 요청할 때 여러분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이 발화점이 돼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돔과 고모라를 택하고 롯이 떠나버렸을 때 참 답답했을 거예요. 뭐가 답답했냐면 사실은 아브라함이 봐도 내가 선 땅보다 저 땅이 좋거든요. 그리고 그때 사실은 아브라함이 롯에게 그렇게 얘기했을 때 그 내심은 무슨 마음이었을까요? 제가 그 속 얘기를 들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 모르겠지만 바라보며 롯 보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라고 얘기할 때 롯은 아이, 제가 어딜 갑니까? 큰아버지랑 제가 같이 있어야죠. 죄송합니다. 저희 애들이 조금 모자라서 큰아버지의 아이들과 싸웠으니 저를 좀 용서해 주시고 제가 대신 사과할 테니 우리 같이 한번 살아봅시다라는 얘기를 듣고 싶지 않았을까? 가라는 얘기가 아니었던 거죠. 떨쳐보내고 싶었을까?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얘는 오지랖 넓게 가버렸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얘는 좋은 곳으로 가버렸으니 나는 척박한 땅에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박수치고 그가 가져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게 했던 아브라함을 기뻐하신 거죠, 하나님은. 그리고 그에게 박수 쳐주시고 하늘의 별과 그리고 동서 남북을 바라보라, 이것이 다 너의 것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셨던 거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느헤미야가 말할 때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청하실 때 그 마음이 기분 좋게 이왕이면 불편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 좋게 기도 운동에, 말씀 운동에, 그 신앙 운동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거 그냥 끌려서 그렇게 신앙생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일이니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이 하니까 눈치 보다가 적당히 자원하는 척, 그것도 사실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눈치 보기 전에 먼저 손 한번 들면 어떻습니까? 내가 먼저 가겠습니다. 말씀도 들었고 기도도 했고 결심도 했으니 그 자리는 내 자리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더 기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 시작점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원하는 마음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그 마음으로 오늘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